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 많이 하시는 그러한 실전 수상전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기 위해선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그냥 여기 있는 백돌의 활로를 그냥 줄여가 보고 싶은데요. 이곳 활로를 줄이게 되면 지금 백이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물론 이런 식으로 두어서 뭔가 활로를 늘린 것 같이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처럼 백의 활로를 줄여가면 백도 흑의 활로를 줄이기 시작하는데요. 이 수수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흑이 먼저 잡혀버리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예상했던 단순하게 이곳부터 두는 수도 정답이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부터 이렇게 두고, 자, 백이 막아오면 이때 단수를 하나 딱 치고 이렇게 줄여가면 되지 않느냐. 사실 이 수수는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수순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자, 이곳 젖혀가고요. 자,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자, 지금 이렇게 두게 되면 역시 흑이 먼저 잡히게 되죠. 그래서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아주 멋진 그러한 바둑 맥점을 하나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까지 두는 수는 정답이 맞습니다. 그러면 백이 당연히 이곳으로 막아올 텐데요. 이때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리고 가장 사랑하는 단수를 여기서 치셔도 돼요. 그럼 이 돌이 지금 단수니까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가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여기서 바로 여기 있는 백돌을 잡으러 가면 여기 젖힘당해서 잡히거든요. 그렇다고 이곳을 빠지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데요. 이곳을 빠지면 백이 여길 치중을 갑니다. 그럼 지금처럼 이렇게 활로를 줄여가게 되는데요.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연결했을 때 이렇게 바깥에서 두는 순간, 자, 지금 보시다시피 또 흑이 먼저 잡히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맥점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의 정답 바로 어디가 되냐면요. 이렇게 한 집을 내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요. 일단 백이 여길 두면 흑도 여기까지 연결을 해야 돼요. 근데 백 입장에서는 흑이 여길 두면 사니까, 두 집을 내고 사니까 여기 먹여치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흑이 아주 중요해요. 덜컥 이 돌을 잡아서는 지금처럼 두게 되는데 이게 흑이 여길 잡는 순간 자기의 도, 활로를 자기가 메운 거예요. 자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게 되면 늘어진 패가 만들어지죠. 물론 백이 상당히 유리한 패가 되기도 하지만 패 없이 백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백이 이곳으로 먹여치기를 했을 때 흑이 어떻게 둬야 되냐고요. 이때 여러분 비로소 백의 활로를 이렇게 줄여가는 겁니다. 그럼 백이 이곳을 때려내면 지금처럼 또 줄여요. 이곳으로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활로를 줄이고요. 여기 단수 쳤을 때 여기 연결하시는 분은 절대 없겠죠. 이렇게 두게 돼요. 자, 뒤에서 단수 치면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흑이 먼저 백을 잡고 살아가게 돼요. 지금의 이 수순이 정답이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기서 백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둬야 되냐고요. 자, 지금은 상황이 조금 달라졌어요. 이렇게 두는 수가 될 것 같이 보이는데요. 여길 늘고 여길 찔러가는 수가 있고요. 자, 지금 여기 찝힘 당하면 바로 잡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 두고 싶은데요. 자, 이곳으로 두게 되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수순은 흑이 먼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도 여기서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많이 실수하시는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가 되냐면요. 이곳을 그냥 연결하는 수가 아주 발견하기 어려운 그러한 바둑 맥점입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요. 백의 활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고요. 흑의 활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수를 줄이게 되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죠? 흑이 먼저 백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에서 여러분들 많이 실수하시는데요. 이곳 하나 밀고 들어가고요. 백이 막았을 때 이곳 단수 한 방까지 치세요. 기분 좋죠? 그리고 연결했을 때 여기서가 아주 중요하죠, 여러분. 어떠한 수가 정답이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처럼 한 집을 내는 수가 아주 기가 막히게 좋은 수고요. 백이 이곳을 들여다보면 연결하고요. 자, 지금 백 입장에서 어쩔 수 없죠. 여기 먹여치기 해야 되는데 흑도 이런 곳을 때려내면 자충이 되기 때문에 그냥 백의 활로를 줄여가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되죠. 백이 지금 이곳 자충이니까 들어갈 수 없을 때 뒷수 연결하면 이렇게 두게 되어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그런데 백도 여기서 좀 더 까다롭게 두는 수순이 하나 있었죠. 이곳으로 뒀을 때 이렇게 한 칸 띄었을 때 여기서는 뭐 단수 치거나 뭐 이런 게 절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냥 연결하는 수가 아무것도 건들지 않고 그냥 꽉 연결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고요. 젖혀오면 지금처럼 활로를 줄여가게 되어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죠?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